대호 형이 무서워? 빨리 가봐. 가, 가갖고 뭐라고 한번 해봐.
아, 진짜. 아, 진짜.
야, 우리는 안 무섭냐? 야, 우리는 만만하냐?
네, 오늘 같이 이렇게 훈련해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꿈에 그리던 선수와 함께 훈련을 하니 정말 좋았습니다.
오, 제일 좋아하는 선수는 누구예요?
신본기 선수입니다.
오, 신본기 선수에게 한 말씀.
신본기 선수 화이팅!
잘하면 잘하면 길.
길면 좋겠다.
아, 좀.
<laughs> My name is Brooks Raley. I play for the Lotte Giants. Uh, I've been here four years. Um, I'm a left-handed pitcher. I played outfield when I was in college. Uh, I just really wanted to get to know a lot of you guys. I want to give you an opportunity to, to see what one of our days is like, and I'm really happy you're all here. For all you, all you, obviously you're young, and um, what I would suggest is, is continue to, to play hard. As you get older, you'll start to get in the weight room. Um, listen to your coaches. Um, when you're playing catch, play to throw the ball through the, your catch partner, okay, not to him, throw it through him. So enjoy, enjoy being young. Enjoy right now when the game's really, really fun.
I think I think the biggest thing is um, practice and development on on using one hand. I know when you're young and the fundamentals is it's always two hands, but to get good at, at ranging and getting to balls and catching them forehand and backhand, you have to work on only using one hand defensively.
돈 벌라고 해야겠다. 돈 벌라고. <laughs> 진짜 솔직하게 형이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하다가 야구를 선택을 했어. 야구 선택하고 이제 꿈을 갖고 진심으로 이렇게 와, 나는 진심으로 이렇게 야구를 했거든. 꿈이 있으면 꿈이 있고 그 꿈을 진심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야구하다 보면 프로야구 선수 될 거야. 형은 그렇게 야구했어.
형은 아버지 때문에 야구했어. 아 진짜로 아버지가 원래 야구 선수였는데 고등학교를 진학을 못했어.
음.
너무 힘든 그 환경 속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버지가 고등학교 때까지 조계현 선배 알지? 같이 그거 했거든. 군산상고에서 했다가 이제 너무 형편이 어려워서 그만두시고 이제 그 꿈을 형이 물려받은 거지. 되게 어려운 환경 속에 살았거든. 아버지 꿈 때문에 형이 또 프로 선수가 되기 위해서 또 꿈을 갖고 살았고, 그리고 또 지금까지 이 자리까지 왔기 때문에 어, 그런 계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아요.
한 번 실패했다고 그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공격을 하고 투수와 싸워서 이기는 방법을 항상 연구하면 부족한 부분을 너희들이 충분히 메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수비 같은 경우는 연습을 되게 많이 해야 되고 이제 공을 많이 이렇게 잡다 보면은 많이 이제 실력도 늘 거고, 그리고 이제 우리 투수가 던졌을 때 타자가 어디로 많이 치는지 어떻게 치는지 그런 걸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연구를 하고.
야구는 이제 생각을 많이 해야 돼. 연습 많이 한다고 그런 생각보다는 이제 네가 꿈을 항상 위에다 두고 나는, 나는 무조건 프로야구 선수가 될 거다. 무조건 난 잘할 수 있는 선수가 될 거다. 난 대한민국 최고의 선수가 될 거다. 그런 생각만 갖고 있어도 야구는 무조건 늘게 돼 있어. 무조건 공 오면 무조건 잡을 수 있다. 칠 때 무조건 나는 안타나 홈런 칠 수 있다. 두려움이 없이 야구해야 돼. 두려움 없이 야구. 칠 때 뭐 어디서 힘을 줘야 되는지는 네가 하다 보면 안단 말이야. 이제 어 내가 이제 이 정도 대학, 이 정도 실력이구나. 그러면 생각만 갖고 이제 나는 무조건 잘할 수 있다. 그런 생각만 갖고 있으면 야구는 잘하게 돼 있는 거야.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대요. 선물을 갖다가 일곱 경기
No? 이대호.
이대호.
Enjoy.
Thank you.
You're welcome.
Let's go. See you guys.
롯데자이언츠 선수들 화이팅!
롯데 화이팅!
롯데자이언츠! 화이팅!